지난 시간에는 이제 과거 완료 시제를 중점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실은 그 시제 하면서 과거 시제하고 과거 진행 시제도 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과거, 단순 과거하고 과거 진행 시제를 다시 한번 묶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때 쓰는 것이 좋은지요. 자, 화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럴 때 쓰시면 됩니다. 두 가지인데요. Past continuous 하면 과거 진행 시제가 되겠고 simple past 하면 단순 과거 시제가 되겠죠. 첫 번째 예문입니다. While he was escaping from the bank, the robber got caught in the revolving door. 황당한 사건이죠. 자, 뜻은 이렇죠. 자, 은행을 털고 도망가던 와중에 회전문에 걸렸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while he was escaping from the bank. 자, 은행에서 도망가고 있던 찰나에 도망가고 있었어요. 도망을 가고 있는 상황 쭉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사건이 발생했죠. 회전문에 꼈어요. 그러니까 앞에 도망가고 있었던 상황은 진행 시제가 좋습니다. While he was escaping, 탈출하고 있었다. From the bank, the robber, 강도는, 은행 강도는 got caught. 자, get caught면 말 그대로 잡혔다. 혹은 뭐 이제 꼼짝달싹하지 못하게 어디 꼈다라는 얘기죠. 근데 과거형으로 하는 게 좋죠. Get caught. He get caught 아니라 got caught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과거 시제로 he got caught. He got caught in the revolving door. 회전문에 꼈다. 과거죠. 낀 건 한순간 낀 거지 계속 껴가는 게 아니죠. 도망가고 있는 와중에 꼈다. 이거니까. 되죠? 그래서 과거 진행과 과거 시제 언제 써야 되는지 다시요. While he was escaping from the bank, the robber got caught in the revolving door. 자, 그 다음 보세요. As Jake was running toward the ball, he tripped and kicked it into the wrong goal. 자살골이죠. 자, as Jake, 뭐뭐 하는 상황이죠. As Jake was running toward the ball, 축구하고 있었던 모양이죠. 그래서 막 이제 공을 따라서 그 방향으로 막 가고 있었어요. 뛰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과거 진행 써야 되는 거죠. As Jake was running, he was running toward the ball. 막 생동하게 뛰어가고 있는데, 자, 차버렸어요. He tripped, 넘어졌죠. 일단 trip 자체가 넘어지다는 뜻이고요. He tripped, 넘어져서 and kicked it into the wrong goal. 자, 반대편 골대 넣었다. 자기 골대 넣은 것 같아요. 상대편 골대 넣어야 되는데 he kicked it into the wrong goal. 넘어지면서 실수로 반대편 잘못된 골대에 골을 넣었다. 결국에는 자살골을 넣었다고 봐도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동하게 뭐 과거에 진행되던 상황, 부대 상황을 가리킬 땐 과거 진행, 한순간 발생했던 사건은 과거 시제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보시죠. The secretary was making a speech when a protester threw an egg at her. 자, secretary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비서라는 말로도 알고 있는데요. 자, 미국에서는 secretary 하면 장관을 뜻합니다. 그렇죠? The Secretary of State 하면 국무장관 얘기하죠.
자, 연설을 하고 있었어요. The secretary was making a speech. 연설을 하고 있었잖아요. 계속 연설을 하고 있는 진행이죠. 그러니까 was making a speech. Make a speech 하면 연설하다예요. 그런데 when a protester, 시위자 한 명이 threw, 던졌어요. 던진 건 한순간 계속 던지는 게 아니죠. Threw an egg at her. Throw의 과거 threw죠. Threw, throw, threw, thrown 되니까 the protester threw an egg at her. 그래서 계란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과거 진행과 단순 과거가 또 동일한 문장에 쓰였습니다. 자, 그러면요. 신문 기사를 지금 이제 하나 볼 겁니다. 거기 이제 중요한 시제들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예전에 있었던 사건을 보도하기 때문에 뭐 바로 직전이라 하더라도 이미 일어났었던 사건에 대해서 보도하는 신문성 기사에는 과거 진행 시제와요, 과거 시제가 많이 나옵니다. 화면 한번 보시죠. 한번 빈칸 채워보겠습니다. 자, 제목이 Drivers hit the jackpot 해서 그 잠수부들이 대박을 쳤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거지 보시죠. While drivers work off the coast of Florida, off the coast of 하면 근해입니다. 멀리 떨어진 바다가 아니라요. Off the coast of 어디? 자, 뭐 플로리다주의 근해, 가까운 바다에서 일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While divers work off the coast of Florida, they discover a shipwreck containing gold worth $2 million. 자, 잠수부들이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하고 있다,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앞에 뭐예요? 그렇죠. 과거 진행이 나오면 되겠죠. While divers were, 복수니까 were working off the coast of Florida, 발견했어요. 단순 과거, 그렇죠? They discovered a shipwreck containing gold worth $2 million. Shipwreck 하면 난파선이죠. 이미 난파가 돼서 가라앉은 그런 난파선 안에 약 200만 불에 해당하는 그 정도 가치의 금을 발견했다. 자, 대단한 거죠. 그렇죠? The divers 어떻게 했습니까? Film a show about the coral reef when they find the gold. 자, 어떤 상황이에요? 그 사람들이 금을 찾았을 때 그 사람들은 뭐 하고 있었어요? 뭔가 coral reef 하면 산호초죠. 산호초에 대한 영화를 찍고 있었다. 혹은 뭐 다큐멘터리든 뭐든 촬영을 하고 있었다. 하고 있었다. 진행이죠. 그러니까 과거 진행. The divers were filming a show about the coral reef. 산호초에 관련된 쇼를 촬영하고 있었는데 발견했다. 단순 과거. When they found the gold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과거 진행과 과거 시제 이렇게 구분해서 여러분 신문 기사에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해봤던 그 기사, 신문 기사를 영어로 한번 그럼 들어보시겠습니다.
Divers hit the jackpot. While divers were working off the coast of Florida, they discovered a shipwreck containing gold worth $2 million. The divers were filming a show about the coral reef when they found the gold.
자, 영어 공부하면서 우리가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시제입니다. 영어가 시제가 워낙 발달한 그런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도요, 예전에 우리가 현재, 현재 진행, 현재 완료 다 배웠고, 이번에 지난 시간에 걸쳐서 이번 시간까지 과거 완료, 단순 과거, 과거 진행까지 많은 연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잘 활용하셔서 회화하실 때 정확하게 구사하는 연습 앞으로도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Thanks so much for joining me today, everyone. I'll see you in our next class. Take care.